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빙사운드의 제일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가장 많이 최근에 사용하고 계시는 디지털 콘솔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여러분들 마이다스 회사에서 나온 M32 full size를 여러분들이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링거 회사에서 나온 X32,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이 버전은 풀 사이즈가 아닌 축소 버전, 컴팩트라는 모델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함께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요 두 개의 파란색과 위에 검정색 두 개의 디지털 스네이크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 밑에 있는 이제 디지털 스네이크는 마이다스 회사의 DL251이라는 여러분들 모델이고요. 총 48개의 인풋을 받으실 수 있고 또 16개의 아웃풋을 이 한 개의 디지털 스네이크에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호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마이다스 이제 프로 시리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가 모델이죠. 거기에 이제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디지털 스네이크에서도 좀 가격적인 부분이나 이제 프리앰프의 퀄리티라든지 조금 이제 하이엔드 기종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뭐 X30이나 뭐 M32 같은 이런 모델들에다가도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위에 있는 모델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모델이죠. 디지털 스네이크, 이 모델은 마이다스 회사에서 나온 DL16이라는 모델이고요. 또 다른 이제 모델 중에 비슷하게 생겼지만 또 다른 모델로 베링거 회사에서 나온 X16이라는 모델들을 여러분들이 또 많이 사용을 하실 겁니다. DL16이든 S16이든 똑같은 기능으로 여러분들한테 디지털 믹서의 디지털 스네이크로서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거고요. 사실 앞에 있는 이 두 개의 믹서가 모양이 다르고 또 사이즈도 다르지만은 여러분들이 실제 사용하시는 그 기능, 그죠? 그 디지털 믹서로 사용하는 제공해주는 기능은 거의 99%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원래 처음에 이 마이다스 회사와 베링거 회사가 같이 합작으로 해서요, 이 베링거의 X30이라는 초기 모델들을 같이 디자인해서 만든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마이다스 회사에서 같은 버전으로 같은 기능으로 해서 자체적으로 마이다스 브랜드의 M32 브랜드를 만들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실상 모양은 다르고 약간씩 좀 기능이 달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기능 면에서는 완전히 거의 똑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두 개의 믹서에 대해서 좀 그 전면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아날로그 콘솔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레이어가 있어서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이 몇 개의 채널이 있느냐에 따라서 쭉 옆에 이렇게 사이즈가 많으면 많을수록 각각의 fader가 있고 각각의 노브들과 각각의 레이어가 10개면 10개, 16개면 16개, 24개면 24개 점점 이제 사이즈가 커지는 형식이었죠. 자, 반면에 이 디지털 콘솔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fader를 앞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볼륨 fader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단 지금 보시는 대로 이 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8개씩 묶어서 이제 인풋 레벨을 조절할 수 있는 모드가 8개, 8개, 총 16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믹서는 총 16개의 채널만 운영이 가능한 믹서냐? 아니죠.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콘솔과 다르게 디지털 콘솔은 레이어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1번서부터 8번, 9번서부터 16번 이렇게 레이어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17번서부터 레이어를 보고 싶다 그러면 아날로그 콘솔은 그 옆에 있겠지만 디지털 콘솔은 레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인풋과 17번에서 32번의 레이어 버튼을 누르면 지금서부터는 이제 17번서부터 25, 그 다음에 26부터 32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8개씩 각각의 레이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즉 사이즈가 길어질 필요가 없이 축소된 상황으로 풀 사이즈보다 더 컴팩트하게까지도 여러분들이 레이어로 구성해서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요 밑에 있는 부분들은 아날로그 콘솔에서도 보셨던 출력 fader, 저기 부분이고요. 자, 입력을 일단 받으셔야겠죠. 자, 입력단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사실 여기가 프로세싱에 관련된 각각의 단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일단은 맨 위에 있는 요 gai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입력 레벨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 마이다스 풀 사이즈에서는 여기에 있고요. 컴팩트 사이즈에서는 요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원하시는 입력 뭐 gain 레벨을 올리신다든지 어떤 뭐 로우 컷이나 뭐 팬텀 파워라든지 지난 아날로그 콘솔에서 말씀드렸던 입력단에 관련된 내용의 모든 기능들을 사실상 다 제공을 합니다. 아날로그 콘솔 같았던 경우에는 사실 입력 부분이 있으면 그 레이어가 쭉 일렬로 되어 있었잖아요. 반면에 디지털 콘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섹션 자체가 다 입력, 뭐 이퀄라이저, 그다음에 뭐 AUX를 보내는 모든 기능들이 한 개 섹션에 다 몰려 있어요. X32 같은 경우에도 한 개 섹션에 이렇게 다 몰려 있는 거죠. 그러면 fader는 각각의 채널들은 fader가 있으니까 8채널씩 8채널씩 밑에는 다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왜 프로세싱을 할 수 있는 요 뭐 gain, 뭐 EQ, aux 이런 기능들은 이렇게 하나밖에 없느냐? 네, 디지털 콘솔은 여러분들이 각각의 레이어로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그 채널을 이 프로세싱에 매칭을 시켜 주셔야 돼요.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만일에 여러분들이 1번 채널에 gain을 건드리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 뭐를 하셔야 되느냐? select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건드리고 싶은 1번을 일단은 Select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대로 뭐 gain, 뭐 이퀄라이저, 뭐 AUX로 보내는 볼륨이라든지 다양한 processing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2번 채널을 이제 건드리고 싶다, 2번 채널에 대해서 뭔가 processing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아날로그 콘솔이었다면 그 옆에 있는 2번 layer를 또 따로 건드려야겠죠. 그렇지만 디지털 콘솔은 한 개밖에 섹션을 제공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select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옆에 있는 2번을 select하시면 지금서부터는 2번에 관련된 processing으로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드리고 계신 거는 1번이 아닌 뭐죠? 지금 선택을 바꿨던 2번 채널의 기능을 바꾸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럼 실질적으로요, 화면 디스플레이와 이쪽에 있는 그 각각의 기능의 이제 상황을 보면서요, 실제 그 선택 select이 바뀔 때마다 그 각각의 processing의 그 수치값, 연산값들이 바뀌는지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이크로폰을 들고요, 제가 1번에다가 지금 레벨이 들어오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레벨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제가 먼저 1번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이제 gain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gain을 낮췄을 때는 별로 레벨이 들어오지 않죠. 제가 이쪽에서 gain을 올려볼게요. 1, 2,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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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예, 이렇게 레벨이 들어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걸로 이제 gain을 레벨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제 이퀄라이저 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퀄라이저 단 이렇게 view를 눌러보면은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퀄라이저에 대해서 지금 제 목소리의 마이크로서 어떤 대역의 에너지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 RTA를 통해서 레벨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제가 EQ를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low를 제가 한번 눌러보고요. 그 다음에 살짝 gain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check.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어떻죠? low를 제가 올렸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frequency를 통해서 low 건드리고 싶은 대역대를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바꿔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모니터를 보내는 AUX의 기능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아날로그 콘솔에서는 이제 AUX 기능이고요. 디지털 콘솔에 이제 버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제가 view를 한번 눌러보면은요, 각각의 1번서부터 16개의 아웃풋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1번서부터 16개를 다 모니터 AUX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원하시는 대로 디지털 콘솔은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제가 한번 1번 요 레일을 한번 이렇게 건드려 보고요. 2번도 한번 올려보고요. 3번도 이렇게 올려보면은 이렇게 레벨이 올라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4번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현재 제가 1번 마이크로는요, 이퀄라이저 단을 보면은 지금 low가 이렇게 올라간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UX 단을 보면은 지금 1번, 2번, 3번, 4번으로 이렇게 layer를 올려준 거를, 이제 그 볼륨 올려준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이 상태에서 2번, 두 번째 채널이죠. 두 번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일단 EQ 한번 상황 볼까요? 2번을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되죠? 예, EQ의 정보가 달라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떠져 있는 각각의 그 표시되어 있는 각각의 기능의 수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변할 수가 있어요. 볼까요? 1번과 2번. 예, 완전히 확연히 다르죠. 모니터도 한번 볼까요? 자, 1번에서는 AUX를 눌렀었을 때 1, 2, 3, 4가 이렇게 4개가 올라가 있었던 반면에 제가 2번을 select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완전히 다르죠. 그죠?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콘솔을 사용하셨을 때는요, 각각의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을 여러분들이 각각의 그 레이어대로 일일이 다 바꿔줬어야 했었어요. 그렇지만 디지털 콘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능을 프로세싱하는 기능의 단은 여기 한 면만 있는 거예요. 그죠? X32 같은 경우에도 이쪽 단에 한 면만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각각의 fader 위에 select이라는 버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건드리고자 하는 그 채널을 select을 해주는 순간 그 select해준 채널이 이 프로세싱과 매칭이 돼서 지금서부터 건드리는 거는 select한 그 채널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건드리신다는 거. 그게 디지털 콘솔과 아날로그 콘솔의 프로세싱의 그 운영하는 방법에 대한 가장 큰 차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